오산시가 지난 십칠 일 반도체 소부장 산업 중심의 지역 산업 구조를 한층 강화하기 위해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전문 기업인 테크엘과 본사 확장 이전 및 신규 투자를 위한 투자 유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오산시가 추진 중인 반도체 특화도시 조성 전략과 기업의 중장기 성장 계획이 맞물리며 성사됐습니다. 테크엘은 반도체 후공정 분야에서 메모리, 패키징, 스토리지를 중심으로 기술력을 축적해온 기업으로 글로벌 아이티 전장 산업을 대상으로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기차와 첨단 아이오티 분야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협약에 따라 테크엘은 본사를 오산시로 이전하고 계열사 사업장 추가 확장 계획을 포함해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단계적으로 약 사백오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기존 인력 이백이십여 명을 유지하면서 신규 인력 오십 명을 추가 채용할 예정으로 지역 고용 창출 효과도 기대됩니다. 시는 기업의 원활한 이전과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행정적 지원과 협력을 강화하고 산업 인프라 확충과 연계한 지원 방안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